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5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1km 앞 좌회전입니다. 500m 앞 좌회전입니다. 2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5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500m 앞 팔달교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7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500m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